안녕하세요. 자, 그동안 수고해주신 요 장패드 <clears throat> 이제 보내드릴 때가 됐어요. <laughs> 낚시 제목이라고 써놨잖아. 어? 자, 이거 지금 카메라에는 잘 안 잡히는데 제가 물도 많이 흘리고 그래서 좀 시뻘겋게 물도 많이 들었거든. 얘 한번 빨으면은 깨끗해질까? 그냥 안 쓰긴 아까운데. 잘 빨아서. 무슨 소리야. 나중에 잘 빨아서. 나중에 잘 빨아서 저기, 예, 다른 데 써야지. 이거 봐, 이거 봐. 빨간 물 드는 거 봐. 잠깐만요. 하필이면 이 타이밍에 오셨네. 아이고야. 예. 예, 주십시오. 그렇지 뭐. 할 일 있겠어? 네, 감사합니다. 무너지지 않겠지. 택배가 왔어, 갑자기. 라온님 건지 아닌지 CJ, 어? CJ인데. 수고하셨. 요거 패드를 출처는요, 제가 저번에 놀러 갔을 때 하나 주셨거든. 새가게 구경 갔을 때 하나 주셨는데 그만 쓰고 원래 용도로 얘는 잘 빨아서 나중에 헐크장 패드 만들어서 파시면 내가 하나 사드릴게. 유명해지셔서.
사이즈가 얼마나 되나 모르겠네. 근데 로제는 아직 안 왔고. 얘는 그동안 고생하셨고요. <laughs> 웃기지? 예. 자, 얘는 치우겠어. 레오폴드 장패드 너도 수고했다. 너는 그냥 대충 치우고. 자, 이거 인기가 많아가지고 작년에 주문했나 1월에 주문했나, 근데 한 2달 걸렸어요. 드디어 왔네. Finally it is here. 사실 이 컵이랑 같이 주문했는데 컵은 먼저 오고 나는 같이 보내줄 줄 알았더니 얘네들 배송비가 남나봐. 자, 열어보자. 나 간지나는 통에 왔어. 다 안 들어오네 화면에. 어쩔 수 없지. 되도록 다 들어갈 수 있도록 삐딱하게 언박싱을 하겠습니다. 어떻게 여는 거지? 어떻게 여는지를 모르겠어. <laughs> 큰일 났다. 오케이. 이거는 아마 정전기 방지 스트랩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카펫 생활하는 외국 애들은 이게 좀 많이 유용한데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정전기가 많이 발생하는 편이 아니라 카펫 생활하지 않으니까 이거를 이제 저기 컨센트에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시는 거고, 그러니까 정전기를 방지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설명이 다 되어 있네. 그러니까 카펫에서 생활하는 외국 애들은 정전기 발생 많이 하니까 이걸 손목에 차고 저기 그 콘센트 접지에다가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필요 없지. 지금까지 정전기로 부품이 죽어본 적은 한 번도 없는 것 같아. 수백 대를 조립을 했지만. 한번 볼까? 오, 사이즈는 마음에 들 것 같아. 좋아. Modmat 요거 원래 이렇게 작업하는 용도로 나오는 제품입니다. 굉장히 큰데? 어구야. 어구야. 생각보다 크다. 생각보다 크다. 허수아비님 가셨어. 아니, 패드님 가셨어. 허수아비 장패드님 가셨어요. 아, 고무 냄새. 이런 식으로 참고할 만한 이런 사항들이 이렇게 적혀 있어요. 뭐, 어이구, 근데 되게 크네. 가득 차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 내 테이블 사이즈에 딱 어울린다. 좋아. 잠깐만. 아니야. 놓고 쓰다 보면 펴지겠지. 오씨, 뭐야. 생각보다 많이 크네. 장패드에 비해서 훨씬 길군요. 혹시 이걸 장패드로 쓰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가 좀 이따가 재볼게요. 주자로 다 편 다음에. 아니야, 그냥 쓰다 보면 반대쪽 여기 테이프로 잠깐 붙여놓지 뭐. 이쪽은 물건으로 눌러놓으면 되고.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런 모습이에요. 상당히 큽니다. 좀 이따가 자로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는.
이런 식으로 참고사항이 될 만한 내용들이 이렇게 적혀 있어. 자가 있다, 바닥에. 요거 좋네. 자가 있어요. 바닥에 자가 있어. 자, 간단히 길이를 잴 때 바닥에 놓고 재면 되겠네. 좋다. 가격이 꽤 비싸요. 한 100불 넘었던 것 같아. 100불 넘었던 것 같아. 이쪽 끝에는 저기 테이프로 살짝 붙여놓지 뭐. 그치? 어때? 커피 레이크라고 써있어. 그냥 저 인텔 CPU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 써멀 패드는 이런 식으로 바르는 걸 추천을 한다, 그런 얘기인데 별로 뭐 대충 발라도 되거든 사실. 100불 넘었더니 150불 좀 했나? 글쎄 정확히 기억 안 나. 나중에 한번 검색해봐. 이거 근데 105도가 꽤 돼 있어가지고 봤는데 꽤 걸렸어. 지금 한, 어우, 깔끔하다. 뭔가 프로페셔널한 느낌이 막 들지 않아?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잠깐만. 쓸 데는 없지. 보통 사람들에게 쓸데 있는 물건 아니야. 비싸 비싸. 끝에가 잘 안 펴진다. 뭐 쓰다 보면 펴지겠지, 그치? 중요한 건 아니야. 크기가요, 재볼게. 가로로 123, 세로로 60이에요. 60에 120 정도 돼. 이 테이블이 150에 75인가 그러니까 거의 꽉 차네. 자, 이제 앞으로 여기서 작업을 한다 이거야. 좀 있어 보이게. 좋아. 있어 보인다. 순전히 있어 보이려고 산 거요. 내가 뭐 필요해서 샀나 언제는? 갖고 싶어서. 근데 되게 약간 그립이 좋다. 123에 60. 센치로요?
마우스패드로 쓰기에는 좋지 않아. 이게 까끌까끌해요, 상당히. 제가 지금까지 사용하던, 보시면 내가 비교를 해볼게. 약간 이런 느낌? 실제 보통 마우스패드는요, 또 그래, 물어보니까 보여주자. 이것도 리뷰의 일환이지. 자, 보통 마우스패드는 이렇게 미끄러진다 그러면 얘는 잘 안 미끄러져. 얘는 잘 미끄러지잖아. 그치? 얘는 말 그대로 모드맷이에요. 작업용 장판 맞아. 우리말로 한다면 작업용 장판이 되겠네. 자, 어쨌거나 Gamers Nexus Modmat 언박싱 여기서 끝냈고요. 바로 장패드처럼 놓으시고 마우스 부분에만 마우스를 놓고 마우스 패드를 올려놓고 쓰셔도 될 것 같긴 해. 자, 말 되지. 자, 방금 택배가 왔으니까 오늘 출고했으면 하는 제품이 있는데 걔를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저기 영상 제목만 바꾸고 다시 올게요. 금방. 자, 지금까지 대개소 대백과 대사전의 대개소였습니다. 끝!